자, 우리 제2호 대 2호 대표형 3번 보도록 합시다. 옳은 것은 고르시오네요. 제가 일부러 문제까지 넣으면 이게 PPT 한 페이지에 안 들어가지고 일부러 문제만 빼고 지문만 띄워놓다 보니까 옳은 건지 옳지 않은 것을 건지 헷갈리네요. 자, 보시면 자, 1번 미수범은 객관적 요소에 어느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을 때 성립하는 것이고, 고의범은 물론이고 과실범에 미수가 성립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인데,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과실범 중에 대표적인 게 운전하다가 사고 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운전을 부주의하게 하다가 교통사고를 내게 되면 업무상 과실치상 내지 업무상 과실치사가 될 수가 있는 건데, 내가 운전을 부주의하게 하다가 사고가 날 뻔했어. 다행히 차를 멈췄어. 사고가 나지 않았어. 사고가 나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결과 발생하지 않았겠죠. 그러면은 사고가 날 뻔했으니까 네가 부주의한 건 맞으니까 과실범의 미수 책임을 묻느냐? 우리가 그렇지는 않죠. 휴, 다행이다 하고 넘어가죠. 즉 미수라고 하는 것은 고의를 가지고 기수의 고의를 가지고 실행에 나아갔지만 결과만 미수에 그친 경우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실범의 미수 이런 개념은 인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1번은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따라서 이거 2번 같은 경우에도 처음부터 미수에 그치겠다는 고의, 처음부터 미수에 그치겠다는 고의는 내가 처음부터 범죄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랑 똑같은 거죠. 내가 처음부터 범죄를 일으키지 않겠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형법에서의 규율 대상이 아니고, 내가 범죄의 기수, 내가 범죄를 일으키려고 했는데 행위자의 의사에 반해서 결과 발생이 일어나지 않아야 미수범죄되는 것이기 때문에 역시 이것도 틀린 지문이고, 자, 3번. 자, 3번 같은 경우가 조금 실행의 착수와 관련하여 우리 판례가 소위 주관설을 유일하게 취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판례 중에 하나죠. 여러분, 간첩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원래 간첩이라고 하는 것은 국내로 들어와서 국내의 기밀을 탐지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기밀 탐지를 해서 대한민국 정보를 빼돌리는 게 간첩죄인데, 그러면 순서를 따지자면 얘가 국내에 잠입해서, 국내에 몰래 잠입해서 기밀 탐지 활동을 하는 것일 것이고, 우리 법익 침해와 밀접한 행위는 요 기밀 탐지 행위가 있어야 실행의 착수가 있다고 보아야 할 것이지만은, 우리 판례 간첩이라고 하는 죄는 조금 특별하게 취급할 필요가 있죠. 아무래도 위험성도 크고 미리미리 단속할 필요도 있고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언제부터 국내에 잠입했을 때부터 뭐 간첩죄 실행의 착수를 인정을 해버린다. 그래서 요거 맞는 지문이고 조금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절도 나오고 주거침입 나오면 항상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주거침입했다고 해서 곧바로 절도죄가 인정되는 것이 아니다. 주거침입 후에 절도에 밀접한 행위를 해야 절도죄의 실행 착수가 있는 것이고, 자, 봅시다. 4번. 절도의 의도로 현관을 통하여 마루 위에 올라가서 창고 문 쪽으로 향하다가 피해자에게 발각을 했으면 아직 뭘 안 했어요. 무엇을 뒤질까 물색 행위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이죠. 이런 경우에는 아직까지 실행의 착수가 없기 때문에 뭐 주거 침입자 같은 거 인정될 수 있겠지만 절도죄의 실행의 착수는 없기 때문에 착수가 인정된다라고 해서 틀린 지문이 되겠습니다. 해서 옳은 것 고르시오라고 했을 때 3번이 정답 지문입니다.